와, 여기 회가 두툼해서 그런지 막 씹으면 씹을수록 정말 고소하고, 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홍어에 기름장에 찍어서, 와, 그냥 입에서 사르르 녹네요. 와. 와, 이 보리굴비는 처음 먹어보는데요. 쥐포처럼 이렇게 쫄깃하면서 네, 담백한 맛. 와. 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새우튀김. 음, 역시 네, 이렇게 고소하고 바삭하고, 오, 아주 맛있습니다. 와, 네, 탕을 주문하면 네, 기본으로 세팅이 되는, 와, 아주 쫄깃쫄깃 고소한 광어회. 네, 이렇게 전복도 보이고요. 오, 이렇게 참치, 참치회도 있고 해삼, 네, 소라, 그리고 여러가지 네, 홍어찜, 맛난 이렇게 스키다시 밑반찬들이, 요리들이 네, 세팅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고소하고 바삭한 튀김, 그리고 초밥, 와, 그리고 이렇게 밑반찬들도 세팅이 되고요. 여러가지 각종 샐러드도 네, 세팅되었습니다. 와, 아주 매콤한 향에 네, 제가 주문한 우럭탕, 네, 공깃밥과 함께 네, 세팅이 되었고요. 네, 형님이 주문한 네, 아구탕, 와.
인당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짜리 탕만 주문해도 네, 기본으로 깔리는 광어회, 각종 해산물, 홍어찜, 병치초무침, 네, 전복, 참치, 해삼, 소라, 튀김, 초밥 등의 고급스러운 코스 요리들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횟집, 네, 군산 지곡동 스피드메이트 옆에 위치한 어청도 횟집을 찾았습니다.
군산 지곡동 네, 여기 스피드메이트 네, 옆쪽에 보시면 네, 고급스러운 코스 요리들이 아주 아주 기똥차게 끝내주게 나오는 네, 여기 어청도 횟집이 있습니다. 네, 여기 생물만 취급하는 곳으로 네, 잘 알려진 횟집인데요. 네, 들어가서 함께 보겠습니다.
처음엔 시원한 국물 맛이 끝내준다는 네, 우럭탕과 아구탕을 먹다가 알게 된 곳인데요. 네, 이번에 방문했을 땐 정식으로 회 코스 요리를 즐겼습니다. 네, 엄청난 코스 요리들이 고급스럽게 맛있게 알차게 세팅되어서 깜짝 놀랐는데요. 네, 처음 접해보는 해삼장, 네, 커다란 코고동, 네, 홍어찜, 전복, 참치, 돌게장, 가리비, 소라, 네, 계속해서 이어지는 해삼, 멍게, 백합, 네, 메인을 장식한 우럭과 도미회, 네, 꽁치조림, 네, 병치초무침, 네, 기름장과 함께 준비된 국내산 홍어와 홍어애, 네, 또다시 이어지는 시원한 물회, 뜨끈한 김국, 네, 은행 버터구이, 먹기 좋게 세팅되어 나온 광어회 초밥, 네, 고소한 향의 청어구이, 자연산 조기구이, 네, 고소하고 담백한 보리굴비, 네, 단호박 튀김, 새우튀김, 김말이 튀김 등등 네, 기본 상차림이 끝발나게 나오는 곳 맞습니다. 네, 당연히 매운탕도 함께 서비스하고 있는 네, 군산 지곡동 스피드메이트 옆에 위치한 어청도횟집, 네, 다른 곳과 다른 이색적인 코스 요리들이 있어서 더더욱 즐거운 곳이었습니다. 네, 계절에 따라서 기본 상차림이 조금씩 바뀌고 있고요. 네, 푸짐하고 고급스러운 코스 요리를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넓은 주차장도 구비되어 있어서 네, 각종 모임 및 회식 장소로 적극 추천하는 네, 군산에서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어청도횟집, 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여기 고급스러운 여기 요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와, 정말 여기 어청도횟집 대박입니다. 대박.